레이크꼬모 가는 방법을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나무들 때문에 보행자 안 보일 수도 있어서 어, 그 조심하시고요. 왼쪽에 오, 이게 박혀있는 기둥처럼 생긴 얘네들, 얘네들 쪽으로 가까이 돌아야 돼요. 왼쪽에 붙어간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오른쪽에 올라탈 수 있어서요. 왼쪽으로 기둥 쪽으로 바싹 붙어 가셔야 돼요. 자, 이렇게 돌리고 나서 오른쪽 거울로 간격 확인하시고 차를 똑바로 세우실게요. 자, 내려갑니다. 자, 오른쪽 길로 가시는 거고요. 이때도 거울로 간격 한번 봐주시고요. 천천히, 지금 제 속도는 십 킬로미터가 조금 안 돼요. 자, 지금 이제 여기서 길 따라 왼쪽으로 가실 건데 이때도 너무 빨리 돌리면 왼쪽에 너무 차가 붙어버릴 수 있어서요. 기둥에 거울 닿을 쯤 핸들 이렇게 돌리시고, 자, 요런 식으로 천천히 저 앞에 반사경으로 차나 사람 확인해 주시고요. 기둥에 거울 닿을 쯤 핸들 돌리시고, 자, 여기 애슐리가 있어가지고 가끔 사람이 튀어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눈이 바빠야 돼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차하기 편한 곳은요. 정면에 보시면 파란 색깔 기둥에 색칠해져 있거든요. 그쪽까지 쭉 들어가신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민트 색깔 칠해져 있는 곳이 있거든요. 민트색이랑 그 다음에 연보라색 칠해져 있는 쪽이 항상 차가 한가하게 없어요. 그래서 거기에 우리 주차하시면 편해, 편해요. 자, 보세요. 천천히. 자, 정면에 보시면은 보라색 칠해져 있는 곳이 있고 민트색 칠해져 있는 곳이 보이시는데요. 이쪽으로 가시면 저희가 주차하기가 편해요. 좀 수월하실 겁니다.